지금 이 사람이 죄라고 말합니다. 광주 사태 때. 아직도 여성으로서 폐경이 안 돼 있고 생리를 정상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런 제가 육십 대라면 기네스북에 올라야 되고 저는 신선이 돼야 되는 거 아닌가요?
지만원 씨가 지난 칠 일 오일팔 진상규명 보고대회라는 곳에서 북한군 개입설을 주장하는 장면입니다.
예? 그 전투 준비하는 거야. 그러니까는 교도소 공격하려고 전투 준비하는 거예요. 총기를 이제 많이 쌓아놓고서는 이제 무슨 총기가 있는가 이제 들여다보는 거예요.
지만원 씨는 북한군 개입설을 여전히 주장하고 있고 극우 사이트는 이걸 퍼뜨리고 있습니다.
어, 부산 해운대 갑 국회의원 하태경입니다. 그분들이 이제 탈북자 출신 중에 총 오십사 분이 이거는 완전히 날조입니다. 김진태 의원이 이 지만원 씨가 이상한 사람이 아니다, 꼴통이 아니다, 어, 마치 오일팔 전문가처럼 이야기했는데 이 사람 지극히 비정상적인 사람입니다. 사기꾼입니다.
칠십육 년 일월 오일생이 팔십 년 광주 사태 때 과연 어떻게 대한민국에 내려왔을 수 있으며, 그러한 문제에서 그때 당시 저는 네 살이고 지금 이 사람이 죄라고 말합니다. 광주 사태 때. 이게 네 살짜리 모습인가요? 이때 당시에 최소한 이십 대라고 생각합시다. 그러면 삼십구 년이 지난 지금의 저는 육십 대여야 맞는 겁니다. 제가 지금 육십 대로 보이세요? 아직도 여성으로서 폐경이 안 돼 있고 생리를 정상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런 제가 육십 대라면 기네스북에 올라야 되고 저는 신선이 돼야 되는 거 아닌가요?
다시는 이런 그 탈북자를 모독하고 이 개인의 명예를 훼손시키는 이런 정신 나간 사람을 오일팔 진상위원회라는 그런 이제 말도 안 되는 그런 걸 만들어 가지고 하는 행태를 당장 중단해 주시기를 어, 좀 간곡하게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너는 부모의 없어, 이 새끼야!